안녕하세요. 오늘은 계란말이 어, 다시 한번 준비해 볼 거고요. 어, 계란말이 한일전으로 준비했습니다. 한국식 계란말이, 그 다음에 일본식 계란말이를 동시에 해서 한일전입니다. 아이들이 어, 한국식이 더 잘 먹는지 일본식을 더 잘 먹는지 한번 어, 줘보도록 할게요. 어떤 게 더 맛있는지 바로 재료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한국식 계란말이 어, 재료입니다. 그래서 어, 비엔나 소세지, 당근, 파, 계란 한 세 개 정도 써볼 거고요. 그 다음에 소금 약간 필요합니다. 자, 이쪽은 어, 일본식 계란말이, 달걀은 똑같이, 그 다음에 설탕 한 티스푼, 그 다음에 맛술 한 티스푼 정도, 그 다음에 다시마 우린물 조금 써볼 거예요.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일본식 계란말이에는 다시마 우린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시마랑 가쓰오부시 좀 넣어서 어, 물을 좀 우려내고 있어요. 이걸 좀 우려내서 바로 식혀야 되기 때문에 미리 좀 어, 이거부터 끓이고 다른 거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본식 계란말이를 먼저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달걀 넣어주시고요. 오늘은 한 세 개 정도만 해서 어, 작은 설탕, 맛술, 다시마 우린 거는 한, 한 삼분의 일 컵 정도만 써볼까요? 어, 거의 반컵 들어갔어요. 잘 저어주시고요. 자, 일본식은 알끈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채로 한번 쳐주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 부드럽고 그 다음에 약간 달짝지근한 그런 맛이 나는 계란말이죠. 일본식 준비됐고요. 자, 요렇게 준비됐습니다. 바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전반적으로 다 묻을 수 있게 돌려주시고요. 자, 바로 계란말이는 항상 어, 중약불, 중약불에 조금 찬찬히 어, 익혀줘야 어, 부드럽고 맛있는 계란말이가 됩니다. 자, 이제 일본식은 올렸고요. 바로 한국식으로 넘어갈게요. 자, 한국식 바로 준비해 볼게요. 한국식도 우선은 계란이 필요하니까요. 계란 세 개. 어, 보통은 계란을 한 다섯 개 정도씩 써서 좀 두툼하게 만드는데요. 어, 오늘은 두 종류를 동시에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걸 하고 또 우리가 또 먹어야 되니까요. <laughs> 너무 많이 하면 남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세 개씩만 해서, 어, 여-, 총 여섯 개죠. 그러니까 세 개, 세 개니까요. 아, 그 정도에서 또 먹어야 되니까 또 음식을 또 남길 수는 없어서, 어, 그 조금 작게, 대신 프라이팬을 좀 작게 해서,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좀 두툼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자, 한국식은, 어, 야채가 좀 들어가죠. 그래서, 어, 비엔나 소세지 조금 잘라서 다져서 넣어 주실 거고, 그 다음에 파도 좀 넣어 주실 거고요. <clears throat> 야채를 너무 많이 넣으면, 어, 계란말이가 좀 깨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속되는 거를 좀 비율을 좀 잘 봐가면서 넣어야, 넣으셔야 됩니다. 다 잘게 잘게 다져서 쓰셔야, 그리고, 어, 또 계란말이가 예쁘게 만들어져요. 자, 당근도 손질해서 넣어주시고요. 자, 잘 섞어주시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소금 두 꼬집. 어, 소세지에 어느 정도 간이, 어, 되어 있기 때문에 소금을 살짝만 썼어요. 어, 소세지를 안 넣고 야채만 넣었을 때는, 이럴 때는 소, 어, 간을 조금 더 해주시면 되고요. 그런 거는, 어, 입맛에 맞춰서 하면 됩니다. 소세지에 간이 되어 있을 때는 조금 덜 쓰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바로 붙여볼게요. 자, 넣어주시고, 자, 요건 한국식, 요거는 일본식. 자, 하는 동안 일본식이 조금 익어서요. 조금 이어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계란말이는 당황하지 마시고 쭉쭉 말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어주시면 됩니다. 모양이 안 예쁘다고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항상 계란말이는 마지막이 중요하다는 거 잘 붙여서 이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일본식은 한번 이어줬고요. 자, 한국식은 준비되고 있습니다. 한국식도 조금 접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이어주시고요. 계란말이는 어, 이렇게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찬찬한 마음을 가지고 하셔야 돼요. 너무 센 불에 하면 다 타버리니까요. 자, 찬찬히 뒤집으실 때는 이렇게 한 번씩 어, 밑을 하셔서 어, 바닥이 붙지 않았는지 확인하시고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오, 깨집니다. 오, 위험합니다. 마지막에 깨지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잘 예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자, 자, 일본식 푸딩 계란말이 쪽으로 넘어왔고요. 자, 일본식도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푸딩식으로 한국식은 두툼한 야채. 자, 이렇게 세워서 옆쪽까지. 자, 다행히 마무리가 잘 됐어요. 한국식도 두툼하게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로 어, 옆쪽까지 한번 다 익혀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렇게 긴 발에 어, 비닐을 씌워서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놓고 어, 말아주시는 거예요. 긴 발에다가 어, 이 비닐을 씌우는 이유는 긴 발이 이제 어, 중간에 사이사이가 나무 사이사이 틈이 있기 때문에 그 틈에 아, 음식물이 끼면 청소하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긴 발을 쓰는 겁니다. 자, 아, 긴 발에 비닐을 이렇게 씌워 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청소하기가 깨끗합니다. 이렇게 말아서 둘 다 좀 두툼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살짝 따뜻할 때 요걸 말아야 두툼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조금 위쪽으로 모양을 두툼하게 이렇게 해서 두 개 만들어 놨고요. 기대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식은 다음에 잘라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어느 정도 식은 것 같아서 잘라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예쁘게 모양이 잘 잡혔네요. 네모나게. 자, 썰으실 때는 수직으로 자르는 것보다 약간 빗금으로 자르시는 게 단면이 보이고 예뻐요.
계란말이는 항상 당황하지 마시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모양만 잘 만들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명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예쁜 그릇에 담아 볼게요. 어, 안쪽이 살짝 반숙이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한국식 계란말이 완성했고요. 자, 이제 일본식도 좀 잘라볼게요. 음, 맛있습니다. 자, 일본식도 잘 펼쳐주시고요. 아무래도 일본식은 조금 푸딩처럼 부드럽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야채나 이런 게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양 자체가 어, 한국식보다는 조금 작게 만들어졌네요. 그래도 최대한 이게 또 너무 납작하면 어, 계란말이 같지 않으니까요. 잘 긴 발에다가 이렇게 어, 동그랗게 만드셔서 최대한 이렇게 봉긋하게 올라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담아 볼게요. 자, 이렇게. 자, 아무래도 일본식은 어, 설탕이 들어갔으니까 조금 더 달달하고요. 이렇게 푸딩처럼 말랑말랑한 채로 이렇게 아주 부드러운 어, 달걀말이가 완성이 됐고요. 한국식은 조금 단단하면서도 야채, 그다음에 햄이나 이런 게 들어가서 아주 풍부한 아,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달걀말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한일전입니다. 이제 아이들이 어떤 걸 더 좋아할지, 혹시 둘 다 좋아할지, 한국 걸 좋아할지, 일본 걸 좋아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평가해 주세요. 보들보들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소세지가 들어간 게 있어요. 음, 그거는 소세지가 들어간 거. 셰프는 이거를 선택했네요. 이 번 셰프는 어떤 게 더 맛있어요? 둘 다 맛있어도 괜찮아요?
아직
안 씹었어요?
그게 더 맛있어요? 달달한 거?
네.
알겠습니다.
안 익어, 안 익어.
자, 결론은 일 대 일입니다. 무승부네요. 자, 여러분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한일전 끝, 계란 한일전 끝입니다.